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Btv 주간 종합뉴스 시작합니다. 용인 반도체 국가산업단지가 후보지 선정 이후 일 년 구 개월 만에 최종 지정됐습니다. 당초 계획보다 삼 개월 일찍 승인이 난 건데요. 정부는 착공 시기를 오는 이천이십육 년 말로 앞당긴다는 계획인 가운데 지자체와 삼성전자는 인프라 확충에도 속도를 내줄 것을 요청하고 나섰습니다. 김효승 기자가 보도합니다.
세계 최대 규모 첨단 시스템 반도체 클러스터 용인 국가산단의 산업단지 계획이 승인됐습니다. 당초 예상보다 삼 개월 빨라진 건데 정부는 착공 시기도 이천삼십 년 유월에서 이천이십육 년 십이월로 삼 년 이상 앞당긴다는 포부입니다.
설명계획 승인 과정에서는 이주제를 모두
한시라도 빨리 산업단지 조성을 완수하고 또 산업단지뿐만 아니고 인근에 이곳 근로자들이 잘 머무를 수 있는 주거단지까지 같이 복합적으로 개발해서
도로, 용수, 전력 등 핵심 거점 이상 육만 톤에 달하는
국토교통부와 삼성전자, 엘에이치, 지자체 등은 국가산단 승인 기념식을 갖고 본격적인 조성 논의에 들어갔습니다. 정부는 이 자리에서 창리저수지 일대 삼십칠만 제곱미터 부지에
관계기관 및 기자분들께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반도체를 위한 산업단지, 반도체를
이백칠십 가구 규모의 이주자 택지를 조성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런 대외 여건 변화 속에서 반도체
완장리와 창리 일대엔 오십만 제곱미터 규모의 이주기업 전용 산단을 조성할 예정입니다. 내년부터 토지 보상을 시작하고 전력이나 용수 등 산단 인프라도 제때 갖춰 이천삼십 년 공장 가동에 들어갈 수 있도록 하겠다는 목표입니다.
내년 삼 분기에 보상을 시작하고 이십육 년에 부지 조성공사에 착공, 착수하여 이천삼십 년 이전에 공장이 가동될 수 있도록 박차를 가하겠습니다.
기업과 지자체는 정부의 산단 조성과 동시에 교통 등 인프라도 조성될 수 있도록 지원을 요청했습니다.
반도체 클러스터
미래 교통량을 감안하면 지방도 확장도 반드시 필요한 실정입니다. 이에 따라 국지도 팔십이 호선, 지방도 삼백이십일 호선, 백옥대로 등 나머지 연계 교통량도로 확장될 수 있도록 간곡히 협조를 요청드립니다.
특화 신도시 조성도 역시 신속히 진행되면 좋겠습니다. 아, 특히 어, 도로, 철도, 교통망 확충이 매우 용인 입장에서는 중요하고.
한편 용인시는 이번 이주산단 조성 계획 등에 포함된 완장리와 창리 일대 오십만 제곱미터를 개발 행위 허가 제한 지역에 추가하고 일월 십육일까지 주민 공람을 이어갈 예정입니다. Btv뉴스 김효승입니다.
용인 죽전동 일대 채석장이 생긴다는 소식에 주민들의 우려가 커지고 있다는 보도 전해드린 바 있는데요. 주민과 지자체의 반대 속에 결국 정부의 불허 방침이 내려지면서 채석장 건립은 없던 일이 됐습니다. 산업통상자원부가 사업자의 이의 신청을 기각한 겁니다. 계속해서 김효승 기자가 보도합니다.
용인 죽전동의 한 산자락에 채석장이 들어올 수 있다는 소식이 알려지면서 주민들은 크게 반발했습니다. 인근에 이만 세대 이상의 대단지가 자리한 데다 학교도 있어 소음과 분진, 안전 문제가 있단 겁니다.
파라는 걸 하고 돌이 날아다니고 이러면 아이들이 어떻게 안전하게 수업을 받고 부모들은 걱정스러워서 학교를 보낼 수 있을지 이사 가고 싶어요, 정말.
A사는 죽전동산 이십육 다시 삼 일대 십팔만 구천여 제곱미터에 노천 채굴식 장석 광산을 짓는다는 계획이었습니다. 해당 업체는 지자체의 반대로 채굴 계획 인가를 받지 못하자 산업통상자원부에 행정심판을 청구했지만 산업통상자원부 광업조정위원회는 결국 불허 결정을 내렸습니다. 사업자의 채굴 계획 불인가 처분 취소 청구를 기각하며 주민과 지자체 손을 들어준 겁니다. 이에 용인시는 즉각 환영 입장을 밝혔습니다.
광산 개발 인근에 살고 계시는 우리 시민들의 걱정, 시가 이미 단호히 광산 채굴은 안 된다고 했던 입장을 광업조정위원회가 잘 고려해 준 결과로 생각을 합니다.
앞서 용인시는 광업조정위원회가 A사의 청구를 인용하더라도 개별 법률이나 시 조례 등을 통해 실제 채굴을 막겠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지역 의원과 죽전동 주민들은 채석장 반대 의견을 담은 칠천삼백여 명의 서명부를 산업통상자원부에 전달하기도 했습니다. Btv뉴스 김효수입니다.
준법지원센터라고 아십니까? 과거 보호관찰소라 불리던 곳인데요. 평택 준법지원센터가 고덕신도시로 신축 이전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내년 초 공사에 들어가는데 주민들이 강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보도에 배상민 기자입니다.
수원지법 평택지원 인근에 있는 평택준법지원센터. 교도소나 소년원에서 가석방되거나 선고유예, 집행유예된 자들을 보호관찰하는 법무부 산하기관입니다. 센터는 최근 고덕신도시로 신축 이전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부지도 확보해 내년 삼월 공사에 들어간다는 계획입니다. 그러자 고덕신도시 주민들이 강하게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부지 주변에 공동주택은 물론 초등학교도 있어 주민들의 불안감이 큰데 법무부가 대책 없이 옮기려 한다고 비판합니다.
초등학교 직선거리로는 삼백 미터밖에 안 돼요. 그리고 인근에 학교만 있는 게 아니고 유치원도 너무 가까이 있습니다. 근데 경찰서도 없고 순찰 인력조차 너무 부족한 곳이거든요, 지금.
센터 옆에 들어서는 경찰서 신설은 수년째 지연되고 있어 고덕동과 고덕면 육만여 주민들의 치안은 지구대 한 곳이 맡고 있는 상황.
이들은 센터 이전을 반대하면서 충분한 주민 의견 수렴을 위한 공청회부터 열라고 주장했습니다.
준법지원센터 이전과 관련하여 지역 주민들과 충분한 협의가 이루어지지 않았다. 준법지원센터 이전 계획을 즉각 철회하라.
법무부 관계자는 매년 억대의 임대료가 나가는 상황에서 내년 삼월로 예정된 착공을 미루기는 어렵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평택시, 경찰 등과 협의해 씨씨티비 추가 설치, 순찰 강화 등 안전대책을 마련하고 필요할 경우 입주 시기 조정도 검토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Btv 뉴스 배상민입니다.
평택시가 통복동에 있는 하수처리 시설을 이전한다고 밝혔습니다. 새로운 처리장은 완전 지하화하고 지상에는 공원을 조성할 예정인데요. 기존 악취 민원은 물론 안성천과 통복천 수질 개선에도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배상민 기자입니다.
지난 천구백구십팔 년 가동을 시작한 통복 공공하수처리시설. 증설 공사를 거쳐 하루 평균 칠만 오천 톤의 하수를 처리할 수 있습니다. 삼십 년 가까이 되면서 시설은 노후화되고 악취로 인한 민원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더욱이 급격한 도시개발로 하수 유입량이 처리 용량을 넘어서 시설 개선이 시급한 상황. 평택시가 하수처리 시설 현대화 사업에 나선 이유입니다. 시 재정 여건을 고려해 민간 투자 사업으로 진행됩니다. 시는 지난해 말 사업자를 선정한 데 이어 현대화 사업 실시 계획을 승인했습니다. 총 사업비 이천백사십오억 원으로 일일 십만 톤의 하수를 처리하게 됩니다. 시설은 지하에 건설되며 준공 이후 사업 시행자가 삼십 년간 운영합니다.
전체 하수 처리 시설을 지하화하고 상부에는 공원과 체육시설을 조성할 계획입니다. 어떤 악취 문제를 근원적으로 해결하고 기존 부지를 활용해 균형적인 도시 발전을 도시, 도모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또한 최신 하수처리 공법을 적용해 안성천 유역 수질도 개선될 전망입니다. 통복 공공하수처리 시설 현대화 사업은 내년 이월 착공해 이천이십팔 년 일월 준공될 예정입니다. Btv 뉴스 배상민입니다.
동탄 일 신도시와 이 신도시를 연결하는 경부고속도로 상부의 도로 두 개가 개통됐습니다. 연말이면 경부고속도로 위에 여섯 개 도로를 모두 이용할 수 있게 되는데요. 오산에서 김포공항을 가는 버스도 다시 운행을 시작했습니다. 이재문 기자가 보도합니다.
동탄역 인근의 도로. 깔끔하게 포장된 도로 위를 자동차가 달립니다. 이 도로의 밑은 경부고속도로입니다. 경부고속도로를 덮은 다음 그 위에 도로를 만든 겁니다. 고속도로에 단절됐던 동탄 일 신도시와 이 신도시가 연결됐습니다. 경부고속도로 상부를 지나는 도로는 모두 여섯 개. 이십삼 일 이 번과 오 번 도로가 개통된 데 이어 오는 삼십 일에는 삼 번과 사 번 도로가 준공됩니다. 가장 북쪽의 육 번 도로와 가장 남쪽의 일 번 도로는 지난 팔월에 개통한 바 있습니다. 자동차로 십 분 이상 걸렸던 동탄 일 신도시와 이 신도시가 이 분도 안 걸릴 만큼 가까워졌습니다.
오늘 도로 뚫렸습니다. 이제 얘기 손님한테 얘기했더니 어 편해서 이제 편리해서 좋겠네. 그 손님은 그랬어요. 저는 농담으로 뭐라 그랬냐면 어 손님 나는 택시 요금이 안 나와요. 그랬더니 서로 둘이 웃었어요.
오산역 환승센터에 김포공항을 가는 버스가 대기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팬데믹의 영향으로 멈춰섰던 공항 버스가 일 년 사 개월 만에 다시 운행을 시작했습니다.
김포공항을 가기 위해서는 타 지역으로 가서 버스를 타야 됐었는데 이번에 개통되면서 그런 번거로움이나 이런 문제점들이 해결돼서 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오산역 환승센터에서 출발하는 김포공항 버스는 오전 다섯 시 삼십 분과 열한 시, 오후 네 시 삼십 분에 운행합니다. 오산대역 후문과 병점 중심상가, 예당마을 롯데캐슬 등 다섯 곳에서 정차한 뒤 김포공항까지 가는데 구십 분이 소요됩니다.
이렇게 김포공항 노선을 신설해서 우리 시민들이 이제 공항에 갈 때 안전하고 빠르게 갈 수 있게 되어서 어, 정말 기쁘게 생각하고요.
새해를 맞이하기 전에 동탄과 오산 지역에 편리한 교통체계가 갖춰졌습니다. Btv 뉴스 이재분입니다.
오산 아이씨부터 세교 이지구를 연결하는 경부선 철도 횡단도로 착공식이 이십육 일 열렸습니다. 경부선 철도 횡단도로는 일 점 오사 킬로미터 구간에 사 차로에서 육 차로 규모로 교량 두 개를 포함해 조성됩니다. 사업비는 천삼백삼십구억 원이 투입되며 오산시와 한국토지주택공사가 분담하게 됩니다. 이번 사업은 이십 년 전인 지난 이천사 년에 기본 계획이 세워졌고 이천십 년에 국토부의 승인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한국토지주택공사와의 분담금 조정 등으로 무산될 위기에 놓였다가 지난해 칠월 사업이 다시 시작돼 결실을 맺게 됐습니다.
경기 지역에서 가장 큰 폭설 피해를 입었던 안성시가 부족한 복구비 마련을 위해 고향사랑 기부를 적극 활용하기로 했습니다. 재산 피해가 이천억 원에 달해 특별 재난지역으로 선포됐지만 복구비 마련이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백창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백십칠 년 만에 쏟아져 내린 폭설로 피해가 컸던 안성시. 여덟 명의 사상자를 낸 이번 폭설이 남긴 것은 이천억 원에 가까운 농민들의 재산 피해입니다. 안성시는 최근 특별재난지역에 선포되면서 정부 지원을 받을 수 있게 됐지만 피해가 크다 보니 기부금 등 도움의 손길이 필요한 상황. 그러나 관련법상 지자체는 기부금을 모금할 수 없습니다. 이에 안성시가 떠올린 방안은 바로 고향사랑 기부제입니다. 고향사랑 기부제 중 기부자가 기부할 사업을 직접 선택할 수 있는 지정기부 제도를 이용하게 된 겁니다. 자연재난을 입은 피해자들을 위해 지정기부 제도를 시행한 곳은 안성시가 전국 최초입니다.
저희 고향사랑 기부제를 통해서 작은 금액이라도 이제 모아서 같이 지원을 해줬으면 하는 이제 바람들이 모여서 이제 지정기부 사업으로 선정되게 되었습니다. 자연재난으로 인한 복구 지원 사업은 저희 안성시에서 처음 시행하게 되었습니다.
지정기부도 다른 고향사랑 기부제와 같이 기부자가 답례품도 선택할 수 있어 기부자와 지자체 모두 만족하는 일거양득 모금입니다. 연말 목표는 오천만 원, 총 모금 목표는 오억 원입니다. 시는 모금된 기부금을 재난복구에 쓸 예정입니다. 한편 고향사랑 기부제를 통해 재난성금을 기부하고 싶다면 고향사랑 이음 또는 위기부 사이트를 통하면 되며 일 인당 오백만 원 한도 내 기부가 가능합니다. Btv뉴스 백창현입니다.
우체통을 이용해 보내는 손편지, 이메일과 에스엔에스를 사용하는 요즘은 거의 쓰는 경우가 없죠. 하지만 안양시 만안구에는 누군가에게 자신의 고민을 적어 편지를 보내면 답장을 받을 수 있는 특별한 우편함이 있습니다. 바로 온기 우편함인데요. 혼란스럽고 힘든 이때 따뜻한 응원의 답장을 쓴다는 온기 우체부들을 권예솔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안양시 만안구 보건소에 마련된 노란 우편함. 위로와 공감이 필요할 때 찾게 된다는 온기 우편함입니다. 우편함을 열자 답장을 기다리는 편지들이 쌓여 있습니다. 새학기를 앞둔 초등학생의 고민, 집안일을 돕고 싶어하는 어린이의 고민 등 저마다의 사연이 담겼습니다.
이 편지들의 답장을 보내는 자원봉사자들이 바로 온기 우체부입니다. 학업에 집중하지 못하는 스스로를 나무라는 중학생에게 용기를 불어넣어주고
엄마의 마음이었던 것 같아요. 엄마의 마음과 동시에 이제 어렸을 때 나는 어땠나 그런 생각을 좀 많이 공유하, 공유하려고 이제 노력을 했습니다. 네.
키우는 강아지가 병에 걸려 슬픔에 빠진 사연자에게 자신의 경험에 빗대어 위로를 건넵니다.
마지막까지 지켜줄 수 있어서 음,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고 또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좀 옹기님도 편하실 것 같아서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고민을 보낸 사연자와 답장을 쓰는 봉사자 모두 서로 이름을 밝히지 않습니다. 그저 고민을 보낸 온기에게 온기 우체부란 이름으로 진심을 전할 뿐입니다. 매번 오랜 시간을 들여 다섯 장이 넘는 손편지를 쓰는 것도 그런 마음이 담겼기에 가능한 일입니다.
저도 그냥 응원받고 싶고 그 익명의 옹기 우체부님께 그냥 어, 따뜻한 한 소리만 듣고 앞으로 내가 잘 나아질 수 있겠다 희망을 얻으려고 시작 써드렸는데 옹기 우체부님이 한 다섯 장의 편지를 딱 써주시는 걸 보고 아, 저도 나도 하고 싶다 이런 <laughs> 생각이 들어서.
현재 온라인과 오프라인으로 활동 중인 온기 우체부는 칠백 명에 이릅니다. 그동안 보낸 답장의 수도 이만 통을 훌쩍 넘겼습니다. 연말을 맞아 우리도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따뜻한 온기를 전하는 온기 우체부가 되어보는 건 어떨까요? Btv뉴스 권예솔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새해는 을사년 푸른 뱀띠의 해입니다. 뱀은 지혜와 부활, 지역에 따라서는 복과 다산을 상징하고 영원한 삶을 기원하는 재생의 의미도 갖고 있는데요. 국립민속박물관에서 열리는 뱀띠의 특별전시를 통해 만사 형통의 기운을 만나보시죠. 김진중 기자가 전합니다.
땅을 지키는 열두 수호신 가운데 여섯 번째 신인 뱀신. 불교에서 관자재 보살로 묘사되며 어리석은 인간을 일깨워 지혜를 전합니다. 때론 무섭고 두려운 존재이기도 한 뱀. 저승세계를 관장하는 십 대 왕이 등장하는 시왕도에서는 죄를 지은 인간을 심판하고 벌을 주는 존재로 등장합니다.
일반적으로 뱀에 대해서 좀 무서운 이미지를 많이 연상을 하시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뭔가 뱀은 인간의 욕망이라든지 어리석음을 좀 경고하는 존재로서 많이 다뤄지기도 했는데요. 근데 또 이제 몇몇 지역에서는 뱀이 풍요, 뱀이 풍요와 안정을 가져다주는 존재로 또 인식이 되었어요. 그래서 집안에 뱀이 들어오면은 뭐 가정이 평안하다, 혹은 이제 마을에서도 또 신으로 또 섬겨지는 경우가 있었거든요.
뱀은 방향으로는 남남 동쪽을, 시간상으로는 오전 아홉 시에서 오전 열한 시를 가리켜 해시계나 나침반, 생활용품 등을 통해 우리 일상에 늘 함께해왔습니다. 한 번에 십여 개의 알을 낳아 강한 생명력과 풍요로움을 상징하고 땅속과 땅 위를 오가는 모습은 이승과 저승을 오가는 신비로움으로 전해져 공동체를 지키는 수호신으로 여겨지기도 했습니다. 매년 띠 전시를 통해 십이지 동물과 관련한 민속을 소개해온 국립민속박물관에서 뱀띠해 특별전을 열었습니다. 아프리카, 스리랑카 등 국내에서 접하기 어려운 타국의 민속 유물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전시장에서는 을사년 뱀띠해 운세를 점칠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됐습니다. 운세 체험 키오스크를 통해 운세도 보고 뱀띠해 부적도 선물로 얻을 수 있습니다.
저의 을사년 새해 운세는 풍요로움으로 나왔습니다. 혼란했던 이천이십사 년을 지나 새해에는 우리 모두에게 풍요와 안녕이 함께하길 바라봅니다. Btv 뉴스 김진중입니다.
한 번에 끝내는 백십구 초 안전교육. 하루에도 몇 번씩 이용하는 엘리베이터. 하지만 지금 이 순간에도 엘리베이터 갇힘 사고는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엘리베이터에 갇히게 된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저와 함께 알아보시죠. 가장 먼저 승강기가 도착하게 된다면 해야 되는 것, 바닥을 확인하는 것인데요. 만약 승강기가 오작동으로 승강기 카가 도착하지 않는다면 승강로로 떨어져 추락사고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꼭 바닥은 확인하고 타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승강기가 안전하게 작동을 하다가 이렇게 갑자기 멈추게 된다면 여러분들은 침착하게 비상호출 버튼을 눌러 관리실로 구조 요청을 해주시면 됩니다. 만약 관리실이 응답하지 않는다면 여러분들 핸드폰을 이용해서 일일구로 구조 요청을 해주시면 됩니다. 구조 요청을 해주실 때는 승강기 고유번호 일곱 자리를 함께 말씀해 주시는 게 좋은데요. 이 번호는 우리의 주민등록번호처럼 승강기마다 붙여진 고유 번호입니다. 이 번호를 함께 말씀해 주신다면 승강기의 정확한 위치를 찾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승강기에 갇혔을 때 하지 말아야 되는 행동 한 가지는요, 바로 강제로 문을 여는 행동인데요. 강제로 문을 열고 탈출을 하다가 승강기 카 아래로, 즉 승강로로 떨어져 추락사고로 이어질 수 있고요. 승강기가 갑자기 작동을 시작해서 크게 다칠 수도 있기 때문에 꼭 강제로 문을 여는 행동은 금지해 주셔야 됩니다.
승강기에 갇혔다면 침착하게 비상호출 버튼 또는 일일구를 눌러 신고해 주시면 일일구 구조대원, 승강기 유지보수업체가 여러분을 안전하고 신속하게 구조해드릴 겁니다. 그럼 오늘도 안전하세요. 안녕하십니까. 경기도 소방재난본부 손윤석입니다. 소방청에 따르면 이천이십 년부터 삼 년간 승강기 구조 출동 건수는 평균 이만 천팔백여 건이며 구조인원은 평균 이만 칠백여 명으로 한 달에 약 천팔백여 건의 승강기 구조 출동 건수와 천칠백여 명의 구조 인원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엘리베이터 안전수칙을 미리 알고 대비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엘리베이터 탑승 시에는 닫히기 직전에 무리하게 탑승하지 않고 정원을 초과하는 인원이 탑승하거나 너무 무거운 물건을 싣는 것은 피해주세요. 또한 엘리베이터 내부에서 뛰거나 출입문에 기대면 위험하오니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화재, 지진 등의 재난 상황에서 엘리베이터는 피하고 꼭 계단을 이용해 대피해야 합니다. 정전의 위험이 있고 화재 시에는 유독가스가 침투해 질식의 위험이 높기 때문인데요. 지진이나 화재 발생 시 엘리베이터 안에 있을 경우 모든 층의 버튼을 눌러 먼저 열리는 층에 내려 계단으로 대피합니다. 엘리베이터는 끼임 사고를 방지하기 위해 문닫힘 안전장치가 설치되어 있는데 가는 줄이나 전선 등은 감지가 되지 않아 출입문이 다시 열리지 않습니다. 특히 반려동물과 함께 엘리베이터를 이용할 때는 목줄이 출입문 사이에 끼인 상태로 엘리베이터가 작동할 수 있어 반려동물을 안고 탑승하는 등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또한 엘리베이터에는 비상정지장치 등 추락을 방지하는 장치가 여러 개 설치되어 있어 추락사고는 거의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엘리베이터 내에는 공기구멍이 있어 질식의 위험이 없으니 침착하게 구조를 기다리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상으로 Btv 주간 종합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